안녕하십니까, 영자네 농장입니다. 자, 12월 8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편안히들 쉬고 계시죠? 자, 5종 우리 합식해놨던 거 어떻게 됐을까요? 하고 궁금해 하시는데요. 한번 보죠. 자, 요거 한 달 정도 됐겠죠? 여러분들하고 같이 분갈이 해서 요렇게 한 달 정도 됐는데, 이제 거의, 자, 뭐가 중요하냐면 요렇게 분갈이를 하고 나서 속순이 요렇게 자기 모습을 찾고 얘랑 얘랑 완전히 다르죠. 자, 얘랑 얘랑 완전히 다른 걸 볼 수 있죠. 얘는 우리 상토에서 자랐던 흙이 까맸던 흙에서 요렇게 자랐던 애들이 잎이 얇으면서 요렇게 얘가 K개슈였어요. 자, 꽃이 지금 새로 몽우리를 맺었는데 키 높이가 어때요? 키 높이가 좀 낮게, 배합토를 썼기 때문에 키 높이가 좀 낮게. 그 다음에 자, 여기도 이제 꽃이 지고 또 새로운 잎이 나오는 걸 보면 요렇게 야물고 단단하게 나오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런 재미에 분갈이를 하는데, 자, 지금서부터는 이제 조금씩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꽃 지고 난 자리 너무 바짝 자르지 말고 항상 1cm, 2cm는 남겨놓고 잘라주세요. 자, 여기는 요렇게 됐을 적에는 이제 영자씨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서만 커팅을 합니다. 요렇게 씨를 맺지 말라고 씨방만 잘라내줘요. 그러면 얘가 노랗게 물이 말라서 내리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영양소를 우리가 인위적으로 영양소를 주지 않아도 얘가 가지고 있었던, 얘가 갖고 있는 지금 현재의 영양소를 다 밑에 뿌리로 내려주고, 얘가 요렇게 만지면 똑 떨어질 때까지 두면 깨끗하게 자기 영양소는 뿌리에게 다시 돌려주고 갑니다. 자, 이제 요거 이파리도 조금 정리해 볼게요. 새순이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근데 여기 보면은 꽃대가 맺고 있어요. 요 줄기에서. 요 지금 이파리에서 꽃대가 맺고 있어요. 그러면 자, 내가 이게 배기 싫다 이러면 요 정도만. 자, 요 정도. 예. 요 정도 이제 보기 싫은 거, 여기 이제 총알바지 거의 다 했죠? 여기 요렇게 자기 몸을 희생하면서 여기가 물르지 않게 이쪽에서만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니들은 잘 자라라 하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깨끗한 쪽만 요렇게 남겨놓고 영자씨가 손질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는 없어요. 여기는 없기 때문에 자, 이만큼 5cm 정도만 남겨놓고, 예, 잎을 제거해 줍니다. 자, 여기도 꽃이 없어요. 이제 꽃이 없지만 여기 옆에서 얘가 죽었던 자리가 그대로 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자, 여기는 요렇게만. 자, 여기도 화분 바깥으로 나갔어요. 이파리가 화분 바깥으로 지금 화분에서의 길이가 여기까지, 여기서부터가 15cm는 될 것 같아요. 13cm? 예, 그 정도 되기 때문에 이 길이가 굳이 그렇게 안 넓어도 되니까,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예, 3분의 1을 요렇게 커팅해 줍니다. 요렇게 커팅을 해주면 이제 여기는 깨끗하게 거의 정리가 됐죠. 자, 여기가 이제 자라기 전에 요렇게 돼 있었어요. 자라기 전에 여기 상처가 났던 자리들이 있었어요. 그러면 얘도 자, 여기서 강압을 별로 못하고 밥만 먹는 아이가 되겠죠. 그래서 자, 밑에 보면 요렇게 아기를 품고 있어요. 그래서 아기가 자라라고 여기도 요만큼을 자, 필요 없는 선은 잘라줬어요.
자, 오늘 요렇게 커팅하고 나면은 며칠 동안은 여기 물이 닿지 않게 잘 말려 주셔야 돼요. 요렇게 가위질 한 자리가 요렇게. 자, 여기는 제호스인데 여기가 잘 아물었네요. 그리고 보면 여기 이제 또 이렇게 꽃대를 물어내고 있죠. 자, 여기도 말라서 요렇게 말라서 들어갈 때까지 영자씨는 손을 잘 안 댑니다. 요렇게. 그러면 자, 요렇게 정리를 해줬고요. 여기는 2003인데 진 꽃은 자, 말라서 요렇게 요 정도 될 때까지. 그러면 여기도 1cm 남겨놓고 잘라주고, 여기는 아직까지 씨방만 받지 않을 거기 때문에 꽃진 자리만 요렇게 잘라주고, 그러면 요렇게 놔두면 깨끗하게 아물어 가요. 자, 여기도 화분 바깥으로 나와 있는 게 제호스도 요만큼이 길이가 많이 나와 있죠. 그러면 자, 여기는 그냥 어슷하게 한번 잘라줘 볼게요. 자, 동그랗게 자르는 게 요렇게. 자, 여기도 3분의 1을 잘라줬어요. 여기는 자, 화분 바깥으로 굉장히 3분의 2가 나갔어요. 3분의 2가. 근데 지금 여기에서 꽃을 맺고 아기를 키우고 있어요. 그러면 많이 엄마의 이파리의 역할이 굉장히 커요. 여기도 3분의 1만 요렇게. 자, 여기는 반대로 요렇게 뒤로 휘었던 애들은 요렇게 삼각형으로 요렇게 잘라 주셔도 돼요. 이거 굳이 둥글게 이렇게 안 잘라주셔도 되니까 자, 요렇게. 예. 이파리가 편안할 정도로, 가장 지금 현재 생긴 데에서 이파리가 편안할 정도로. 여기도 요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거는 무엇이었냐면 추위를 탄 거예요. 예. 온도가 얘가 필요한 온도를 우리가 적정하게 못 맡아줬을 적에 요렇게 단풍이 들어요. 요건 단풍이 든 거예요. 이파리가 싱싱해요. 만져보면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래서 다시 강화를 하는 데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으니까 요런 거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우리 룰레체리도 꽃이 지고 진 자리가 요로 더러 많아요. 자, 요렇게. 그러면 여기도 1cm 남겨놓고 잘라주고, 옆에 지저분한 거 있으면 물러 들어가지 말라고, 예, 흙 정리할 때 요렇게 봐가지고 요렇게 똑 떨어지죠. 요렇게 만져서 똑 떨어지면 이제 제거해 주면 돼요. 자, 요렇게 해줬고, 여기 누런 잎 있으니까 1cm 남겨놓고 잘라주고, 자, 여기도 씨 받을 거 아니기 때문에 꽃이 졌어요. 요렇게 잘라주고, 그 다음에 여기 꽃 진자리가 여기도, 예, 지는 꽃 요렇게 잘라주고. 그래서 가끔 가다가 우리가 스카프에게 신경을 써주고 싶으면 요렇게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도 이파리가 화분 바깥으로 지금 현재 여기 나가고 있죠. 요 화분 바깥으로. 그러면 어슷하게 그냥 요렇게 어슷하게, 예, 요렇게 어슷하게만 잘라줬어요. 자, 요렇게 4분의 1 정도, 예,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바깥으로 나갔어요.
여기도 바깥으로 나간 게 있지만 요렇게 들여놔 주기만 했어요. 예. 자, 요렇게 흙만 좀 다독다독 해서 이렇게 밑으로 더 처지지 않게. 이제 여기가 조금 나는 힘들어요 하고 여기가 조금 처져 있는 잎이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길게 그냥 커팅을 해주고, 자, 요렇게 3분의 1 정도. 지금 이제 잎을 많이 갖고 가지 않아도 되고 잎을 그대로 두셔도 돼요. 자, 이제 영자씨가 정리할 거를 깨끗하게 정리를 다 했죠. 여기 중간에가 이제 약간 배꼽 나오듯이, 예, 우리 엄마들 아랫배가 볼록 나오듯이 얘도 지금 여기가 조금 볼록 나왔었어요. 그러면서 편안하게 해준 다음에 이제 영자씨가 뭐 준다고요? 밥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정도 되죠? 자, 지렁이 분변토 이렇게 얹어줬어요. 예, 지렁이 분변토 이제 이렇게 얹어 놓으면, 예, 물 줄 적마다 슬금슬금 얘가 내려갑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영자씨 바사코토 6개월용 얹어줬어요. 이렇게 얹어줬어요. 그러면 이 다섯 아이의 공동적인 밥을 준 거죠. 그 다음에 흙이 여백이 있는 곳에 또 마찬가지로 밥숟가락 하나 정도 해서 또 요렇게, 예, 영자씨 앞쪽에 있는 흙에다가 요렇게 얹어줍니다. 지금 영자씨가 선물로 바사코토도 드리고 지렁이 분변토도 요렇게 나눠드리고 하는 이유가 우리 영자씨가 돈을 많이 벌어서 나눔을 갖는 게 아니고요. 스카프를 사가신 분들은 좀 저처럼 많이 예쁘게 봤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자꾸 생겨요. 그래서 요렇게 제가 쓰고 있는 거를 요렇게 한 번씩 같이 써보라고, 많이 사든 적게 사든 영자씨가 그냥 뭐 플랜은 5만원어치 사면 드려요, 3만원어치 사면 안 줘요 이렇게 했지만 보통은 다 거의 갔어요. 그래서 요렇게 영자씨가 따뜻한 마음으로 이런 거 나누고 싶어서, 또 우리 스카프 키우시는 분들은 좀 잘 키우라고 요렇게 나눔도 하고 이러니까 여러분들이 화분갈이 해가지고 흙이 요렇게 야물어졌다 하면 그때 요렇게 영양제, 그 다음에 지렁이 분변도 조금씩 얹어서 요렇게 사용하면 굉장히 흙도 부드러워지고 뿌리들이 활성화되는 데에 도움을 굉장히 많이 주는 게 요 지렁이 분변토예요. 그래서 자, 지금 한 서너 군데 정도 이렇게 놔줬어요. 서너 군데 정도. 자, 밥숟가락 하나 정도 해가지고, 예. 그러면 그람수로 보면 한 50g 미만에서 이렇게 나눠주고 있어요. 자, 요렇게 해놓으면 이제 영자씨가 겨울나기는 여기다가는 아무것도 안 하고 시간 맞춰서 물만 잘 주면 돼요. 그리고 물이 마르는 것만 확인하면 돼요. 자, 어때요? 요렇게 줬어요. 자, 영양제를 주든지 그 다음에 뭐 지렁이 분변토를 쓰든지 했을 적에는 항상 복토를 해주라 그랬죠. 다시 봉긋하게 이렇게 묻어줍니다. 예, 이렇게 봉긋하게 살짝 묻어줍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살짝씩 묻어줍니다. 다시. 예. 이래야지만 내가 필요로 하는 원하는 이 영양분이나 수분 유지나 그 다음에 부드러움이나가 잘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검게 영양제 파랗게 올려진 채로 그냥 두시지 말고 요렇게 꼭 복토해서 마무리 해 주시기를 바래요. 요렇게 복토를 해서 줘야 화분도 깨끗하고 식물에 까만 게 뛰어 올라가지 않고 또 그 다음에 이 좋은 영양소가 그냥 날아가지 않고 이렇게 잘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복토를 조금 해주시면 아주 깨끗하게 예, 볼 수 있어요. 자, 여기도 조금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자, 이 정도 주면 이제 지금까지는 식구가 늘질 않았어요. 왜? 뿌리 내리느라고요. 한 달 동안은 거의 뿌리만 내리고 있었어요. 이제 받아서 11월에 분갈이 하셨던 분, 10월 말서부터 분갈이 하셨던 분들은 흙이 다 이제 굳어졌어요. 이제 공기층은 공기층대로, 가스 뺄 곳은 가스 뺄 곳대로 해서 자, 뿌리하고 흙하고 지금 엉켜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자, 요럴 적에 이제 겨울 잠을 자기 전에, 겨울에도 스카프는 한여름만 빼고는 굉장히 활성화되는 계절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영양제 주고 그 다음에 또 요렇게 꽃 필 수 있게 우리가 좀 식물에 대한 관심을 가질 적에 영양제도 주고 밥 주는 의미로 물도 주고 그 다음에 요런 지렁이 분변토도 좀 넣어줘서 요렇게 활성화 될 수 있도록 10월 말부터 11월 사이에 분갈이 하시고 지금 10월 초에 하신 분들은 12월 말일쯤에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자, 늦게 분갈이 시작했던 분들, 그 다음에 9월 10월 빨리 해 놓으셨던 분들은 지금 요렇게 영양제 넣어서 한 달 충분히 이렇게 즐겨서 보시고 여름 되기 전에 또 우리가 영양제 한 번 더 올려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면은 스카프가 거의 1년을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지금 꽃이 없고 지금 애들이 새로운 이제 이파리를 내고 있을 적에 요럴 적에 밥 줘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10월, 11월 분갈이 해 놓으셨던 분들 흙이 요렇게 잘 굳어져 있으니까 지금 요런 손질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즐거운 일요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영자씨였습니다.